예, AI가 중요한 이유는 예, 모든 것에 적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21세기 디지털 시대에는 B2C, B2B, 또 공공부문의 모든 인터랙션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오디오도 있고 이미지도 있고 동영상이나 텍스트 등으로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이제는 그거를 뭐 한두 명에 뭐 여러 명이 협력을 한다고 라고 해서 AI에 비해서 사람들이 그 엄청난 데이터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데이터에서 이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는 기술이 필수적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AI가 모든 것에 적용 가능하다고 말씀을 했는데요. 실제 저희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AI는 실제로 모든 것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네, 예를 들어서 뭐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사 중에 이제 AI를 사용을 해서 그 텍스트에서 이제 뭐 감정이라든지 뭐 그러니까 고객의 이제 의견이 있는 웹사이트라든지 뭐 이메일, 뭐 여러 가지 리포트를 통해서 AI를 적용해서 뭐 감정을 분석하고 이것에 대해서 분류를 하기도 하고요. 또 이제 그 IOT 엣지단에 있는 아니면 뭐 굉장히 큰 이제 머신이라든지 뭐 자율주행 자동차 뭐 요즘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관련된 장비나 디바이스에서 생성이 된 데이터셋 그런 텍스트 기반의 데이터셋 머신에서 만들어진 것들도 이제 a r 적용해서 뭔가 이제 그 답변으로 트랜스레이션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전통적인 머신러닝 기술을 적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컴퓨터가 이제 뭐 영상 같은 걸 보고 이제 그 객체 인식을 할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제 뭐 CCTV 같은 걸 보면서 아 이게 사람이구나 정도로 인식하는 수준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는 AI 알고리즘을 적용하면 거기서 훨씬 더 나아가서 이거를 특정한 개인 수준까지 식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국경을 보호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공공 분야에서 시민을 보호하는 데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이제 그 화면을 들여다보고 하는 거. 보다 AI 알고리즘으로 훨씬 빨리 예측을 하고 이제 뭔가 결정을 내려서 처리를 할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생각해 보면 당연히 AI는 한 사람이 볼수 있는 영상은 제한이 있지만 모든 카메라를 눈 한번 안 감소하고 24시간 내내 커피도 안 마시면서 볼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더 효율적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디오 같은 경우는 뭐 디지털 시그널이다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전파 같은 것에서 이제 패턴을 찾아낸다든지 이런 부분에도 또 AI가 쓰입니다. 그래서 뭐 수십억 광년에 떨어진 곳에서 에너지의 폭발이 있고 그것과 관련해서 우주의 기본은 어떻게 이제 연, 연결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전문학자한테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디바이스를 자동화하거나 또 이제 머신을 컨트롤할 수가 있으니까 사람이 요즘은 이제 그냥 기계한테 말로 했을 때. 그 기계가 사람의 지능을 시뮬레이션을 해서 뭔가 이제 답을 주거나 이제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라고 굳이 개발자가 프로그래밍을 해서 알려 주지 않아도 이제 기계에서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래서 AI를 얘기를 할때 요즘 사람들이 그냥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기는 쉽지만 저희 델 테크놀로지에서는 실질적으로 뭔가 AI 기술을 활용 해서 이것이 이제 성공적으로 예, 실용적으로 쓰이기 위해서는 예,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분야 외에 다른 다양한 데이터 사이언스 분야가 같이 활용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통계학이라든지 데이터 마이닝이라든지 패턴 인식 여러 가지 기법이 같이 접목이 되었을 때 AI가 이제 단순하게 그냥 기술을 도입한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분 중에 저처럼 이제 헐리우드 블러버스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이제 그 그런 영화에서 보는 AI에 대한 이제 신비 예, 과대한 기대를 조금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AI를 적용할 때그 시작 또 과정 그리고 끝에 예, 사람과의 인터랙션이 굉장히 중요하고 예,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니서 사람들 저희 사람들이 하는 예, 의사 결정의 예, 과정이 있죠. 저희가 뭔가 결정을 내린다고 했을 때 그래서 뭐 자율적으로 사람은 아니면 뭔가 이제 의식을 하더라도 저희가 뭔가 의사 결정을 내린다라고 했을 때는 일종의 단계를 밟아가게 됩니다. 일단 우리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답해야 되는 질문이 뭔? 정의를 하고 그과 관련된 데이터 를 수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데이터를 이제 필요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죠. 그리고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을 했다, 답변을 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뭔지 이 콘테이터를 정립을 하고 그 다음에 예, 그 데이터에서 필요한 특징들을 도출을 해냅니다. 그리고 나서 뭐 교육을 통해서든 학습이나 경험을 통해서든 얻은 지식을 적용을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게 되죠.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 사람을 중심에 놓고 의사결정 을 을할때이 과정을 밟아나가 그래서 AI를 적용한다라고 했을 때도 예, 사람이 여전히 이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개입을 해야 된다는 사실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AI를 적용을 해서 우리가 뭔가 의사결정을 자동한다라고 했을 때도 여전히 예, 사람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비교해서 보시는 것처럼 예, 질문을 정해주는 것도 사람이 해야 되고요. 그래서 어떤 데이터가 필요한지 필요한 데이터를 준비하고 그것에 이제 적용되는. 그 그러니까 이용다이 다 판단이 있죠. 되었다라고 판단하는 그런 기준까지 정리를 해줘야 되고요. AI를 적용했을 때는 나머지 끝에 세개의 스텝을 한, 대, 한 가지로 이제 결합을 할수 있다고 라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요한 정보들에서 특징들을 도출해내고 모델을 적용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AI에서 실제 이제 그 트레이닝이 된 알고리즘을 이제 적용을 한다는 라 의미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보통 뭐 초당으로 뭐 수조건에 계산을 한꺼번에 처리를 해서 실제 이제 AI가 결과를 내주 되죠. 이게 이제 의사결정 그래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면 오늘날 AI 프로젝트 모든 AI 프로젝트는 일단 시작을 하려면 우리가 이 기술을 가지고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그 문제를 정확하게 정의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것과 관련돼서 우리가 쓸수 있는 데이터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무엇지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AI를 기술적으로 본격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얘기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데일테크로지스에서는 예, 저희가 이제 AI와 관련돼서 가지고 있는 역량, 또 AI 관련해서 이제 성공적으로 예, 프로젝트를 구현한 사례, 또 시장에서의 이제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저희가 이제 고객들이 AI를 성공적으로 도입하고 사용을 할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무엇을 할수 있을까 이제 정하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고민의 결과로 이제 오늘 예, 발표드리는 예, AI Experience Zone을 론칭을 하게 되었는데요. 예, 인텔하고 파트너십으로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인텔 코리아하고 파트 선언인 것이고요. 그래서 AI experience 조언을 no, 첨부해드리 예, 그래서 like 이제 in 이 AI e x p e r i e n e 이 가지고 있는 환경을 좀 설명을 드리면 예, 특히 환경으로 이제 고객이 원하는 대로 사용을 해보 e p o r 는데 d e l l e m c 의 파워 엣지 포트폴리오, 또 이제 파워 스위치 s e d to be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 be u 이 e 이 to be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 be used 이 o be u 이 e d to be used t 이 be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 be e d t e used t e u e e d e e 를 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제공하는 것은 고객들입 장에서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AI 툴이나 소프트웨어, a i 인프라 스트럭처솔루션을 솔루션에 대해서 프로토타이핑도 해볼 수가 있고요, 프로브 t y p i n g p r o o 제 of 를 o n c e p t and t 하 e n we c a 하 use 을 h e tools to u 런 e the tools to use the tools to use the tools to use t 한 e tools to use the 프레임워크도 이제 함께 이 손에서 제공하고 그리고 이제 뭐 ready to g 라고 해서 바로 이제 써보실 수 있는 소프트웨어 툴들을 같이 제공을 하는데요. 이걸 활용하면 데이터 사이언티스트들의 입장에서는 클라우드에서 코어, 엣지단까지 이제 조직이 필요한 이제 AI 경험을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서 제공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해볼 예. 수가 있습니다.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이익스스원에서 고객들한테 그 데이터 사이언스 관련한 테크닉, 툴또 이제 개발 과정에 대한 트레이닝도 같이 제공을할 것이고요. 또 이제 AI 관련돼서 적용하는 각각 산업별로 대 EMC 이그세티트 브리핑을 또 이제 경영진을 대상으로 해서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또 이제 한국 고객들이 AI를 구체적으로 성과를 보기 위해서는 또 로컬 파트너 에코시스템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 한국 파트너들을 이제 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저희가 또 이제 파트너 쪽에 이제 역량을 키우고 이 고객들을 서포트하도록 또익스피언스 존에서 같이 협력을 합니 예, 그리고 또 여기 AI 익스피언스 존에서 제공하는 게 그러니까 AI 업계에서 잘 쓰는 용어로 모델 즈라는걸 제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각각의 산업별로 저희가 미리 프리 트레이닝을 시켜놓은 샘플 알고리즘과 데이터셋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고객이 이제 뭐인더스트리의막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테스팅을 해보고 직접 이제 경험을 하면서 AI와 관련된 이제 기본적인 이해도를 높일 수가 있는 예, 그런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는 이익스펜션에서 이제 엔드투엔드로 end 다그 과정을 전체를 경험을 해보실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런 이제 네 가지 그핸 직접 이제 프로토타이핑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워크숍이나 이제 랩을 써보실 예, 그 수도 있고 그리고 인텔의 데이터 사이언티스트들과 함께 이제 인더스트리 레벨에서 협업을 하고 또 케이스 스터디 중심으로 이제 트레이닝까지 이네 가지를 이제 올 하반기에 이 e x p e r i e 을 통해서 저희가 고객들에게 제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저희가 제공하는 트레이닝이 케이스 스터디 중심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는 이 접근을 했을 때 저희 고객들이 이제 델테크놀로지를 통해서 AI를 도입할 때 가장 이제 성공적인 최적화된 이제 경로로 갈수 있다고 보고 있 AI 부문의 리더로서 저희는 이제 저희 고객 중에 이제 베스트 포티스 접근사 사례들을 이제 같이 공유를 해서 이제 새롭게 이것을 접하는 고객들도 더 많이 이해하고 이제 직접 실험을 해보고 이제 성공적으로 구입을 할수 있도록 해서 이런 서포트 체계를 갖추면 이제 저희 이제 한국의 고객들이나 또 한국의 채널 파트너도 AI 관련된 이제 서포트를 고객들한테 이제 줄수 있다 가능한 수준을 넘어서 이제 1년 안에 AI ready 언제든지 이제 AI 프로젝트를 이제 같이 하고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것입니다. 예, 저희가 이미 이제 많은 케이스 스터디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것들을 이제 고객들에게 베스트 패티스로 어떻게 어프로치를 하면 좋은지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활용을 하고자 합니다. 예, 여러가지 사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마스터카드는 그러니까 60분, 1시간 동안 1억 6천만 건의 트랜잭션에 대해서 AI 기술을 적용을 해서 190만 가지의 데이터 사이언스 룰을 각각의 트랜잭션 건별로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요되는 시간은 1마이크로세컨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그뭐그 뭐그 비정상적인 그 사기 트랜잭션이 이제 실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파악을 하고 이게 소비자들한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기 전에 미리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AI 기술이 파악을 예, 그래서 AI를 설명을 할때 이런 그 역량이 있기 때문에 아트워더 파스북 그래서 뭐 가능성의 기술이다 예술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예, 코리아에서도 이 AI experience 을 통해서 예, 한국의 이제 기업 고객들과 파트너들이 이런 AI 역량을 최대한 예, 실현할 수 있도록 할수 있기를 바랍니다.